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하며 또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능력 있는 기도인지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기도로서 또한 어떤 성품을 갖춰야 하는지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부분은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능력의 기도, 또 응답받는 기도 이런 것에는 많이 신경을 쓰는데 기도자의 성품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크게 그렇게 관심이 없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기도를 많이 한다는 사람들 중에 성품이 별로 좋지 못한 사람들이 간혹 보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았죠. 제가 아는 한 장로님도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참 믿음도 아주 대단하고 또 카리스마도 있고 그런 분인데 참 이분이 좀 성품이 좀 별로 <laughs> 안 좋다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도 함부로 하고 또 이렇게 좀 많이 지나친 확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함부로 말을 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상하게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담임 목사님은 아주 존중하는데 <laughs> 부교역자들을 아주 별로 안 존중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 보였습니다. 말도 부교역자들한테 함부로 하기도 하고 막 무안을 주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던 그런 장로님이 있습니다. 그 장로님이 결국은 그 분 때문에 교회가 참 어렵게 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제가 우리가 섬기던 그 교회를 떠났던 그런 일도 있습니다. 또 장로님뿐만 아니라 권사님들 중에서도 참 기도를 많이 하시는데 참 덕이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어, 이 다듬어지지 못한 성품들 때문에 이 기도한다는 그 이유로 사람들을 좀 많이 어렵게 했던 그런 분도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교회가 참 교회를 분열시키는 그 원흉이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이것은 기도의 능력이나 어떤 은사는 잘 갖춰져 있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성품이 갖춰져 있지 않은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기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도문이 가장 많이 기록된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아마 다윗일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상하, 역대상, 그리고 또 시편, 여기에 걸쳐서 다윗에 대해서 많은 언급을 하고 있고 다윗의 생애를 기록해 놓기도 했지만 또 시편에 보면 다윗이 기록한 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아마 이 다윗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예수님을 빼고 예, 성경 나오는 인물들 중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한 인물이 바로 아마 다윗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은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보여준 그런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 그의 기도는 단순한 간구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시키고 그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수단으로 기도를 사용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모델이 됩니다. 그리고 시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자, 다윗 자신의 괴로움을 토해내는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도 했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기도는 시편 오십일 편이죠. 밧세바와 간음을 한 후에 회개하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했던 기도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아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솔로몬에게 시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아들 솔로몬이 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때 모아두었던 많은 예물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던 장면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기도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자의 성품을 배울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 다윗은 겸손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성경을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위대한 능력과 영광과 승리와 존귀와 모두 주님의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만물의 머리 되신 분이시로 높임을 받아 주십시오. 부와 존귀가 주님께로부터 나오고 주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며 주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으니 사람이 위대하고 강하게 되는 것도 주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말씀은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찬양의 기도이기도 하고 어제 우리가 여호수아의 기도를 할 때 보았던 것처럼 선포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절대자였습니다.
이스라엘 안에서만 절대자가 아니라 그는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 이제 물리치고 다 항복을 받고 그들로부터 조공을 받은 그런, 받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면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왕 중에 으뜸이었던 것이, 으뜸이었던 것이죠. 다시 말하자면 왕 중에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국으로부터 받은 조공 또 전리품 이것으로 인해서 그에게도 어, 아주 큰 어, 부가 있었던 것이죠. 이런 가운데 다윗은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존귀와 영광, 부귀와 영화가 다윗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겸손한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것처럼, 어, 읽었던 것처럼 사람이 위대하고 강하게 되는 것도 주님의 손에 달렸다 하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자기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재물이 조금만 있어도 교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물을 자랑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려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재물이 많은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어떤 단체에 또 비, 기부를 많이 하거나 투자를 많이 어, 해서 주식 지분이 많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목소리를 또 많이 냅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견이 관철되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자신의 지분을 다 빼버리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자신의 주권을 주장하려는 생각입니다. 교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디 사회에만 있습니까? 교회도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으면 헌금도 하지 않습니다. 뭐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는 것 같이, 없는 것 같은데, 예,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가진 자의 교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권력이나 명예를 가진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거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명예훼손이라는 것으로 또 고소를 합니다. 명예훼손, 고소를 하는 사람은 항상 자신의 명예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종은 훼손될 명예, 명예가 없는 것이죠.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하는 그런 사람들은 명예훼손으로 고발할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는 않을까 하는 그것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자신은 종이라는 사실을 명심을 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은 비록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최고의 권력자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무익한 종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살펴봤지만 다윗성에 언약궤가 들어올 때 그는 춤을 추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고백했죠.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것보다 더 천하게 여겨진다고 여겨진다고 해도 괜찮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 예, 스크린에 나오네요. 시작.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소. 그래도 그대가 말한 이 여자들은 나를 더욱더 존경할 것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이렇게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내가 낮아지고 천하게 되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격렬하게 찬양하며 기뻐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더 천하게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더 낮아지기를 원한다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가 더 낮아지고 이렇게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나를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를 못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더 존경할 것이요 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더욱더 겸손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조상처럼 나그네와 임시 거주민에 불과하며 우리가 세상에 사는 날이 마치 그림자와 같아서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은 물론 겸손한 것도 해당이 됩니다. 이것은 또 한 가지로 성실하다 하는 그런 성품으로도 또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죠. 믿음. 예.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모든 조상들이 가르치는, 가리키는 말은, 우리의 모든 조상들, 이 말이 가리키는 것은 창세기에 나오는 족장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거처할 곳이 없어서 늘 방황하는 방랑의 생활, 삶을 살았던 그것을 연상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의지할 곳이 없이 방랑하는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바로 하나님뿐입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비록 강력한 군수로, 군주로서, 다윗이 비록 강력한 군주로서 권력을 가지고 어, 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자신의 삶을 마치 그림자와 같이 생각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의지할 것이 못 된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죠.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는 성경 구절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어, 소개하자면 시편 이십 절 칠, 이십 편 칠 절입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다윗의 고백이죠. 뭔가를 많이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그 사람들은 하루하루의 삶을, 양식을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나를 의지하면서 살아갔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가 있습니다. 그 부자는 무엇을 의지했습니까? 풍년에, 풍년에 어, 거두어들인 그 곡식을 의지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면 잘 나와 있습니다. 이 한 부자가 농사를 지어서 너무 많은 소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어찌할꼬 하면서 창고에 늘 넣자니 이것조차도 창고가 너무 작다는 생각을 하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창고를 만들어서 거기에 다 쌓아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혼자 말을 합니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내 영혼이 내게서, 어, 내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사람은 자기가 쌓아놓은 재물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가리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서 재산을 모으고 그것으로 평안하게 남은 생애를 보내는 것을 어떻다고 합니까? 지혜롭다고 말을 하죠. 또 능력 있는 사람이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 재산이 언제 없어질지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역시 언제까지 살지, 오늘까지 살지, 내일까지 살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십오 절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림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년만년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림자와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재산을 의지하면서 평범한 삶을 사는 것은 참 이렇게 평안한 삶을 사는 것은 지혜로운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무엇을 의지하느냐 하는 것은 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참 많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가진 것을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다윗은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내가 뭐, 뭐 이 말이 교회의 헌금을 다 해라 이 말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고 또 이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일에 힘쓰라는 것이죠. 우리가 쉽게 이제 좀 어, 설명을 하자면 어, 제가 신발을 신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신발을 신고 있을 것입니다. 이 신발을 나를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내가 이 땅을 걸어가, 걸어 다닐 때에 신발을 의존하면서 발이 어, 이렇게 이, 어, 다치지 않도록 보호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할 때에, 신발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할 때에 내가 그냥 다녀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내가 어, 믿고 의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신발을 신고 다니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그저 하나의 쉬운 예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나를 위해서 사용한다. 이것은 바로 내가 이것을 의지한다는 말입니다. 돈을 나를 위해서 사용한다. 이것은 내가 돈을 의지한다는 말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주를 위해서 사용한다. 주님께 드린다 하는 것은 내가 이것을 주님으로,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예, 이 성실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겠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볼 때 우리에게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사람의 삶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라 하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하나님 해라시고 정직한 사람을 두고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나는 정직한 사람으로 기꺼이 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이라고 할 때에 다윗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잘 나와 있고 사무엘상 또 십삼 장 십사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방금 읽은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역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증명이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했습니까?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사람을 두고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역시 백성들이 기꺼이 바치는 것을 보니 자신도 마음이 기쁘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 자신도 역시 정직한 마음으로 기꺼이 이 마음을, 이 모든 것을 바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말하기를 다윗의 그 정직함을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셨다고 어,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자신이 취하고 정말 충성스러웠던 우리아를 죽였던 사람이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교만한 마음에서 또 인구조사까지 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아주 혼이 난 그런 인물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토록 인정해 주신 것은 그의 정직함 때문이라 하고 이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말을 했습니다. 그가 범죄한 것을 깊이 회개하고 슬퍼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했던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정직하다는 것은 거짓이 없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다나엘을 보면서 그 속에 거짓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보시면서 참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다윗도 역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습니다. 우리는 정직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역시 정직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모두가 스스로 정직하다고 말을 하지만 다 모순투성이고 또 거짓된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들 남을 위한다는 핑계를 대지만 결국은 자신을 위할 때가 참 많이 있고 자신을 합리화하는 것에만 자꾸 혈안이 되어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인 척 할 때가 많고 이 사람들이 보기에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상 나만 옳다고 생각하게 되고 나 자신을 합리화하려는 일에만 자꾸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거기에만 에너지를 소비하고 거기에만 자꾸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한 사람이었습니다. 기도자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같은 사람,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방금 읽은 십칠 절의 말씀에서 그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정직한 마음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백성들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쳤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자신도 그것을 보니까 아주 기쁩니다 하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순수한 마음을 인정해 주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 속에 순수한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 속에 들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있는 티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속에 순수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그 순수한 마음, 그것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내 마음속에 지체에 대한 불만이 있고 용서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자꾸만 꼴이, 꼴 보기가 싫고 눈에 가시처럼 불편한 것입니다. 이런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의 마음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속에 정직한 마음, 하나님과 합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의 그 정직한 마음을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 줄 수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윗이 한 기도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다윗은 겸손했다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했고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자의 성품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기도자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우리는 정말 겸손해야 하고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다른 사람의 그 정직함을 인정해 줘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